화이팅 화이팅. 머리 조심.
와우, 야, 쟤 리스폰에서 쏘고 있어. 위도 누구야 저거?
나이스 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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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준비.
둠둠둠둠.
준비 울고 빠졌어, 울고 빠졌어. 준비 짤, 준비 짤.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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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나 장전이야, 나 장전이야. 담배 켜 안 된다 지금. 오케이.
아.
나이스 잘.
위도 컷 위도 컷. 아, 위도 힐 위도 힐 힐 힐
나 방송 1초, 방송 1초. 그랩 있어?
올사 올사 필 올사 필 올사 컷 올사 컷.
기다려봐. 나 이거 장전. 나이스 잘.
나이스.
둠피컷.
나이스 리포.
앞에 밀까, 앞에 밀까?
위도 다시 나왔다.
루슈 짤, 루슈 짤.
위도 완피 위도 완피 위도 완피.
겐지 1벤, 겐지 1벤, 겐지 개피.
짤.
나이스 짤.
나이스.
위도 컷. 아우 쉣.
아, 건우 형 거기 있으면 키가 안 되는데 이거.
둠피필. 아비. 못 잡아왔죠?
오늘 살짝 빼야 된다. 머리 켜놨어 머리 켜놨어.
1벤. 올사 1벤. 나이스
컷, 컷.
나이스.
짤.
어, 위도 힐 위도 힐 위도 힐. 땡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잔다, 나 잔다. Help me, help me.
아이고, 힐 안 돼, 힐 안 돼.
위도 완피야?
아, 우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불사.
엉덩이가 좀 작았네.
아, 잘못 줬다.
오케이.
도주궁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 모르겠다.
힐 밴.
위도 컷 위도 컷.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짤.
아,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아이고, 힐 밴이다 이거.
그니까 호그 대가리 호그 대가리.
나이스 나이스. 앞에 한번 밀어볼래?
한조 나왔어 한조 나왔어. 위도 빼고 한조야.
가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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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실.
위도 필 위도 아 올사필 올사필 올사필.
가보실 가보실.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나이스 짤.
호자, 호자. 앞에 아나를 한 조밖에 없어. 겐지랑.
어, 야, 니 힐 밴이다. 빼봐 빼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끌어.
그래 좋아 오늘.
둠피 뒤에, 둠피 뒤에.
힐 힐 힐 힐 제발.
아, 미안 미안 미안. 못 쳐. 둠피 지었어 둠피 지었어 둠피 지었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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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꼭 잡아야 돼. 꼭 잡아. 나이스.
나 화물 뒤에다가 방벽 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지금 겐지 오고 위도 없어. 상대 원일 하나 원일.
호그 그래 빠졌다, 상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된다.
좀만 뒤로, 좀만 뒤로 빼.
까비 까비 까비.
아, 나 끌렸다. 나 끌렸어.
이걸 끊어버리네.
까비, 까비. 이거 한 턴 더 있어. 우리 앞에 끊어가지고.
빼고 있을게 빼고 있을게.
이거 상대 뽕겐지 이거 노검이야 노검.
어. 이거 나와서 오른쪽 문으로 나가자.
빼고 있을게 빼고 있을게.
오른쪽 문으로.
자, 이거 리판이 이거 뽕 줄까요 이거?
나 왼쪽으로 간다.
아, 리퍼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96이었는데 궁 아깝네.
아, 버려요.
올 때 원래 켜줄게.
똥캐야.
켠다.
다 왔어? 오케이.
갔다 왔다 갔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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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른쪽 겐지?
누구 저?
아.
와,
겐지 컷.
아, 이거 빼야 돼.
갈갈이 없.
아, 이거 한조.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상대 원일이야.
맥크리 들게. 오케이.
어, 상대 아나 원일이야.
내가 둔피 견제해줄게, 맥크리로.
쟤네 한조. 어.
오우야.
이거 케어 안 돼요 이거.
준비 잡자 이거.
안녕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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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야, 그, 뭐고, 저 올사 완피, 올사 완피.
이거 효글님 저 한 번만 뒤에 아나. 아이고 끌렸다.
한조 완피.
그랩 있어?
아비.
겐지 팅에 받았어. 야, 뒤 둔피, 뒤 둔피.
맞나 보네.
힐 밴 힐 밴.
한조 필, 한조 필.
둔피, 둔피 필이야, 필이야.
아, 나 죽었어 이거. 뒤에 좀 뒤둠이야 뒤둠.
와, 한조 뽕 받아서 말이 돼?
올사.
아, 이거 한조님 이거 겐지 올라가요 옆에.
야, 잡아놨어, 잡아놨어, 잡아놨어.
쟤네 탱커 없다. 아, 한 명. 나이스 절.
나이스.
나 할 만큼 했다.
아, 뭐야.
나 할 만큼 했다.
먼저 올라왔대?
아, 잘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나눔 80인데 이거 할만하나?
얘 내가 먼저 내려가서 빨리 비벼올게.
어, 나 먼저 가보자.
공 있는데.
아이고
가야돼
아, 까비.
이거 한번 가보자 한번 가보자.
가야돼 가야돼.
아나일벤 아나일벤이야 아나일벤이야. 나이스 호그.
나이스.
2층에 한조 있다.
나이스, 잘한다.
2층에 한조 3층에.
나 맥크리에서 둔피로 바꿨어. 상대 투일. 야타 나왔다. 제발, 나 뒤에 둔필 가능?
겐지 스킬 없어. 겐지 no 스킬.
아, 알았어.
둔필 가능해? 정면에.
어디 어디 더 있어.
컷, 컷, 뭐야.
뭐야
공
겐지 필, 겐지 컷.
한조궁 끊었다.
잘랐어, 공 잘랐어.
한조궁 끊었다.
오른쪽으로 호그 들어간다.
호구 딸피, 호구 딸피.
우리 호그 잔다.
오케이.
어 뭐야.
힐 밴이야.
방벽 위로 들어왔네.
그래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조.
나이스 한조 나이스 한조. 쟤네 이번에 나노 겐지야.
상대 나 견제할 거 없거든?
쟤네 나노 겐지 이번에.
왼쪽 겐지 온다. 동굴에.
금피 들켰다.
형.
나노 겐지 오면 뽕 나한테 줘, 그냥.
어, 그럴라고 했어.
클릭 맞춰올게.
겐지 어디 쪽이지?
겐지 동굴.
겐지 정면, 겐지 정면, 겐지 정면.
확인 확인.
이제 정면.
어, 뭐야, 뭔 일이야.
오른쪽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호그.
둔필 좀, 둔필 좀.
뒤로 돈다 뒤로 돈다. 우리 딜라인 조심.
아, 끌렸다. 아이고.
나, 까비, 아이고.
호글벤 호글벤이야.
돈다고 했잖아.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젠야타 컷.
나이스 나이스.
그랩 있어 그랩 있어.
한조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까지. 카투.
잘 막았다.
나이스.
와, 위협 사격 레전드. 한 대도 안 맞네.
점수 0대 1.